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당뇨병 환자들에게 큰 고민거리 중 하나인 당뇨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최근 뉴스에서 흥미로운 기사를 봤는데요. 혈관 시술 기술이 많이 발전했음에도 불구하고 당뇨발 문제가 여전히 심각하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당뇨발이 무엇인지, 왜 계속 문제가 되는지, 그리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다학제 협진 시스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게요. 자, 시작해볼까요? 먼저 당뇨발이 뭔지부터 알아볼게요. 당뇨발은 당뇨병 때문에 생기는 합병증 중 하나로 발의 궤양이나 감염, 심하면 괴사까지 일어나는 상태를 말해요. 당뇨병 환자분들은 혈당이 높게 유지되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고 신경도 손상되기 때문에 발에 작은 상처가 생겨도 쉽게 낫지 않을 수 있죠. 이게 심해지면 감염으로 이어지고 결국 발을 절단해야 하는 상황까지 갈 수 있어요. 무서운 이야기죠? 실제로 과거에는 혈액순환이 제대로 안 되면 무릎 아래를 절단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해요. 하지만 요즘은 기술이 많이 발전했어요. 혈관 시술의 발전이 정말 큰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 혈관 내 스텐트 삽입술이나 풍선 확장술 같은 첨단 시술들이 있어요. 이런 시술들은 막힌 혈관을 뚫어서 혈류를 개선해주는 거예요. 덕분에 예전처럼 무릎 아래를 절단하는 경우는 많이 줄어들었죠. 이게 얼마나 큰 발전이냐면 과거에는 당뇨발이 심해지면 절단이 거의 필연적이었다면 지금은 혈류를 복원해서 발을 살릴 가능성이 훨씬 높아진 거예요. 실제로 의료계에서는 이런 시술들 덕분에 환자들의 삶의 질이 많이 좋아졌다고 평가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이런 기술 발전에도 불구하고 당뇨발이 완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다는 점이에요. 왜 그럴까요? 이유는 당뇨발이 단순히 혈관 문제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당뇨발은 혈당 관리, 신경 손상, 감염 예방, 상처 관리 등 여러 요소가 얽혀있는 복잡한 질환이에요. 그래서 한 가지 치료만으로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죠. 예를 들어 혈관 시술로 혈류를 개선해도 혈당이 계속 높으면 상처가 잘 안 낫고 또 감염이 생길 수 있어요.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면 더 통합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기서 전문가들이 강조하는 게 바로 다학제 협진 시스템이에요. 다학제 협진이 뭔지 궁금하실 텐데요. 쉽게 말하면 여러 전문가가 한 팀이 되어 환자를 치료하는 방식이에요. 예를 들어 당뇨발 환자를 치료하려면 내과 전문의가 혈당을 관리하고 외과 전문의가 상처를 치료하고 정형외과 의사가 발의 구조적 문제를 보고 재활의학과에서 보행을 돕고 영양사가 식이 조절을 도와주는 거죠. 이렇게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협력해서 환자 한 명 한 명에게 맞춘 치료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당뇨발은 한 가지 문제만 해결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 문제를 동시에 관리해야 재발도 막고 치료도 효과적으로 할 수 있거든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당뇨발 환자가 병원에 갔는데 혈관 시술만 받고 집에 돌아가면 어떻게 될까요? 혈류는 좋아졌을지 몰라도 혈당이 계속 높거나 발에 상처가 생기면 또 문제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다학제 협진 시스템에서는 이런 환자가 혈당 관리도 받고 상처 치료도 철저히 받고 심지어 재활 훈련까지 받으면서 발을 최대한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실제로 이런 접근을 하는 병원에서는 당뇨발 환자의 재발률이 낮아지고 절단 위험도 크게 줄어든다고 해요. 정말 환자 입장에서는 희망적인 소식이죠. 그렇다면 당뇨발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몇 가지를 꼭 강조하더라고요. 첫째, 혈당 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당뇨병 환자분들은 혈당을 꾸준히 체크하고 약이나 인슐린을 제대로 사용해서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야 해요. 둘째, 발 관리에 신경 써야 해요. 당뇨병 환자는 발에 작은 상처가 생겨도 쉽게 감염될 수 있으니까 매일 발을 깨끗이 씻고 보습제를 바르고 상처가 생기면 절대 방치하지 말고 바로 병원에 가야 해요. 셋째, 정기적인 발 검진이에요. 당뇨병 환자는 1년에 한 번은 꼭 발 전문의를 찾아서 검진받는 게 좋다고 해요. 이게 초기 문제를 잡아내는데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신발 선택도 중요해요. 당뇨병 환자는 발의 압력이 적게 가는 편한 신발을 신는 게 좋아요. 꽉 끼는 신발이나 하이힐은 피하는 게 좋고 가능하면 당뇨 전용 신발을 신는 것도 도움이 돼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쌓여서 당뇨발을 예방하는 데 큰 차이를 만들죠. 사실 당뇨발은 환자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 그리고 의료진 모두에게 큰 부담이 되는 질환이에요. 그래서 조기 진단과 예방이 정말 중요하죠. 만약 여러분 주변에 당뇨병을 앓고 계신 분이 있다면 발 관리의 중요성을 꼭 알려주세요. 작은 상처 하나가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병원에 갈 때는 당뇨발 전문 클리닉이나 다학제 협진 시스템이 있는 곳을 찾아보는 걸 추천드려요. 이런 곳에서는 더 체계적으로 관리받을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당뇨발 문제를 해결하려면 환자 본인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의료 시스템의 변화도 필요해요. 우리나라에서도 다학제 협진 시스템이 더 많이 도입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의료진이 협력해서 환자를 더 잘 돌볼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진다면 당뇨발로 고통받는 분들이 훨씬 줄어들 거예요. 여러분도 이 문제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주변에 당뇨병 환자가 있다면 꼭 도움을 드리시길 바랄게요. 오늘 당뇨발과 다학제 협진 시스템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요. 건강은 정말 소중하니까 평소에 관리 잘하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 댓글로 물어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